언제나 돌아온 쨍이하우스. 쨍이씨.
오늘도 어김없이 거지 모자.
아, 네, 그 말 하려고 그랬는데.
저 영상 보고 그 댓글에 거지 모자 크크크 이거 쓰신 분 제가 댓글 잘 본다 그랬잖아요.
이게 제가 괜히 하는 말이 아니에요. 다른 분들도 공감을 하는 내용입니다. 그죠?
예쁘지 않아요, 이 모자? 거지 모자라니. 저 지금 바쁜데 방금 전에 이게 손님 와가지고 잠깐 커피 마시려고 하다가 당근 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당근마켓?
아.
수납장 알림 해놨거든요.
네네.
했는데 그 요만한 스툴이랑 이렇게 화장대 수납함인데 뭐 이렇게 열면 화장 넣고 테이블이 되는 게 있어요. 그걸 무료 나눔 받으러 갑니다. 봉고를 타고. 제가 진짜 여기에 처음 왔을 때 필요한 게 되게 많잖아요.
맞아요.
무료로 받고 싶은 게 많은데 차가 작으니까 가지러 갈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PD님이랑 같이 옮기려고 해요. 잘 오셨어요. 기다리고 있었어요.
아. 혼자 옮기셔야죠. 저는 찍고.
에이, 어떻게 또 그럴 수가 있나요? 기다리고 있었어요.
빨리 갔다 와야 되지 않아요?
네.
그죠? 근데 커피를 타고 계시네요.
아, 30분 걸린다고 했으니까.
당근마켓 거래를 하러.
아, 안 돼.
아, 흘렸다 흘렸다.
안 돼. 아, 새 차에 커피가 흘려도 내 몸이 흘려야지.
아니, 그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꼭 운전을 해야 돼요?
아, 차에 쏟으면 안 되니까. 불어라, 단소야. 시작합니다, 단소.
오.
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아. 앞으로 무료 나눔 제대로 받아볼 예정. 왜냐? 공고가 있기 때문에.
무료 나눔만 노립니까 지금?
그것 때문에 산 거예요. 무료 나눔 받으려고. 저는 거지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거지 모자 썼잖아요.
근데 보통 당근하러 오는 사람들 트럭 타고 오면 되게 업자 느낌 나잖아요.
<laughs> 업자같이 생기진 않지 않았어요?
되팔이, 전문 되팔이. 좋아 보입니다. 네.
그지? 술도 있어.
축하드립니다. 득템하셨습니다.
네, 은혜로 박수 쳐볼까요?
네. 드디어 정줄을 놓으셨군요.
<laughs> 오늘 <laughs> 아니요, 딱 벗었는데 좀 약간 메기 수영같이 딱 있길래.
아,
와, 엄청 칭찬받았어요. 힘 세다.
고물 주스러 다녀도 되겠는데?
아, 여기 떨어졌어요.
어허, 고무가 벌써 전문 되팔이.
이런.
<laughs>
이거 한 10만 원 나오겠는데.
자, 저번에 주식 하신다면서 네, 어떻게 됐습니까?
네. 주식은 일단 보류했습니다. 차 살 때 돈을 너무 다 써가지고 쥐뿔도 없어. 근데 댓글 보니까 주식하면 안 된다, 망한다 막 하잖아요. 생각하시는 그런 투자가 아니에요. 한 주씩 사는 거예요.
개미죠, 개미.
개미만도 못한 거 아니에요? 한 주면?
만약에 사면은 뭐 어떤 거 사려고 했어요?
저 LS 산전 사려고 했어요.
그게 무슨 회사예요?
LS 산전. 그렇게 그냥 알아본 건데 설명할 수 없어요.
네. 그러니까 뭐 하는 회사냐고요?
전기
아,
기술이 있는? 되게 당혹스럽게 하시네요.
뭐 하는 회사인지도 모르는데 산다고요?
저 아직, 아니, 무슨 회사인지는 아는데 설명을 못하는 거예요. 굉장히 기술력이 있는 좋은 회사인데 지금 요즘에 좀 떨어졌어가지고 살려고 했는데 오르지 않았을까요, 벌써?
지금 쨍이가 이 찍어준 그 회사 나중에 떡상할지도. <laughs> 그러면 이제 리딩방 하는 거 아닙니까? 리딩방 차려서.
리딩방? 리딩방? 뭐예요?
주식 리딩방 있잖아요.
주식을 본격적으로 막 투자를 해서 돈을 번다기보다 이제 주식을 할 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주식이 어떤 건가 한 주씩 사보고 그럼 관심 가지니까 이제 체크를 많이 해볼 거 아니에요. 그런 식으로 한 1년 정도 해보고 나중에 조금씩 돈이 더 생길 때 한 주씩 더 사서 모으던 리얼 개미 주식 하려고 합니다. 리얼 개미 주식. 가랑비에 언젠간 옷이 젖지 않겠어요. 한 주씩 사보면 10주가 될 것이고. 그렇지 않겠습니까?
아, 요즘에 썸네일이 아주 인기죠?
네. 제가 썸네일 보고 바로 카톡 드렸잖아요. <laughs> 보자마자 잠깐 나 좀 보자고.
너무 너무 만족스럽다고.
솔직히 진짜 전기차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썸네일 보고 미친 거 아닌가 속으로 욕을 했어요. 미친 거 아닌가 보다 더 심한 상위 단계 있잖아요.
친구니까 속으로.
본인한테?
아니요. 너한테요, 너한테, PD한테 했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. 그게 제가 보기에도 웃겨서 재밌었어요. 너무 자주는 말고 가끔 이렇게 빵빵 터트려주면 즐거울 것 같습니다.
편집할 때 이거다 싶었어요, 바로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자막에 이게 뭐 같다 막 이런 거 하잖아요. 홍대에서 음악하는 형을 제일 좋아해요. <laughs> 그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뭔지 알죠? 조만간 머리를 자르신다는 소문이 있던데.
지금 좀 시간 나면은 머리가 너무 커져가지고 좀 짧게 자를 것인지 아니면 뭐 매직을 할 것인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
단발 어때요, 단발?
아니, 단발 괜찮은데 아까 저한테 그 레고 같이 똑단발 있잖아요. 그거를 하라는 거예요. 그거는 진짜 안 할 거예요. 내 7개월을 포기할 수 없어. 다시 자랄 때까지 망하면 7개월인데 얼마나 자존감 떨어진 7개월이 되겠어요.
아니, 머리 한번 잘라서 떡상 할 수 있으면 해야죠.
이래서 피디들은 다 조회수만 생각한다니까. 남의 삶의 질은 생각을 안 해.
이게 제 일인걸요.
아니, 뭐 그렇긴 하지만.
단발 한번 잘라서 전기차를 다 살 수 있다. 그럼 하시겠습니까?
그럼 하죠. 10년치 동안 제가 똑단발 할 수도 있어요.
이렇게 자본주의가 무섭습니다.
사람이 이렇게 납작 엎드릴 땐 납작 엎드릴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.
컷!